자, 최근에 민주당 차기 대선 후보가 결국 이재명이 쪽으로 굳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확정 발표까지 언론에 나오기도 했죠. 자, 그런데 최근 이낙연 측에서 사실상 이 경선 결과에 불복한다라는 재미있는 의사를 밝혀버려가지고 현재 언론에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낙연 측은 최근에 공식적으로 이의제기 신청까지 하면서 과거 정치사에서 있었던 4.4.5입이라는 얘기까지 언론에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소식을 제가 간단하게 한번 알기 쉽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이 처해 있는 상황은 대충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자, 민주당 경선 후보들이 원래 이렇게 이낙연이나 이재명 같이 유명한 사람들만 있었던 건 아니죠. 원래 좀 비율이 적었던 정세균이나 김두관 같은 군소 후보들도 있었는데, 자, 저 양반들이 현실적으로 이게 가망이 없다 보니까 그냥 중간에 중도 사퇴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두 군소 후보가 사퇴를 하게 됨으로써 그 사람들이 받아갔던 몇만 표의 처리 문제가 곤란하게 된 겁니다. 자, 이들의 표를 지금 무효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유효한 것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서 지금 민주당의 이재명과 이낙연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정세균과 김두관이 사퇴하기 전까지 받아갔던 그 수만 표를 무효로 처리하지 않고 유효한 것으로 군소 후보들이 받아간 거를 유효한 표라고 처리한다면 이재명이가 최종적으로 득표한 그 총 득표수가 과반에는 미치지 못한다라고 해요. 49.3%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1위 후보자의 득표가 만약 이런 식으로 혼자서 과반이라는 압도적인 수치까지는 안 된다면 민주당의 1위, 2위 후보 간에는 결선 투표를 또 한 번 치르도록 규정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정세균, 김두관 후보가 얻어갔던 이런 표 등은 대략 28,399표라고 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전체 투표자 수에서 제외를 해버린다면 이재명이가 최종 득표율은 50.29%로, 그러니까 지금 이 군소 후보들이 받아갔던 표를 그냥 무효표라고 깔끔하게 무시를 한다면 이재명이가 받아간 표가 50.29%로 정말로 아슬아슬하게 과반으로 턱걸이로 끝내고 게임을 종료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은 지금 여기서 더 이상 군소리가 안 나오게끔 끝을 내고 싶은 거고, 이낙연은 반대로 어떻게든 이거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여지를 한 번 더 가져가고 싶어하는 뭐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자, 다만 사실상 현 민주당의 지도부나 민주당 선거관리위원회 측에서는 특별히 중대한 하자가 없는 이상 이 결과가 바뀔 수는 없다라고 선을 긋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솔직히 사실상 이재명 쪽에 기울어 있기는 하죠. 거의 이걸로 확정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결국 그러니까 논란의 핵심은 정세균이라든지 김두관 같은 중도 사퇴했던 군소 후보들이 받아갔던 바로 그 소수의 표. 그런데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사퇴한 거는 아니고 중간에 중도 사퇴를 했으니까 그때까지 받아갔던 표는 정당한 유효표로 봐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고, 또 혹은 반대로 어쨌든 나갔으니까 싹 다 무효로 처리해야 된다. 뭐 이 부분이 현재 민주당 안에서 논란의 쟁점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 저 얼마간의 표를 합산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이재명의 득표가 50% 극초반 턱걸이로 과반에 되기도 하고, 반대로 불리하게 해석하면은 49.31%가 돼가지고 아쉽게 과반이 못 되는, 그래서 결선 투표를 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양진영은 서로 이 경선 결과를 놓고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아무래도 유리한 입장에 있는 이재명 측과 민주당 지도부 측에서는 민주당 20대 대선 후보자와 관련된 특별 당규에서 59조 1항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요 빨간 글자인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경선 과정에서 후보자가 사퇴하는 때에는 해당 후보자에 대한 표는 무효로 처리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거는 반박하기가 힘든 깔끔한 부분이죠. 다만 이낙연 측에서도 할 말이 있는데 바로 이어지는 60조 1항 때문입니다. 선관위는 경선 투표에서 공표된 개표 결과를 단순하게 합산해서 유효표의 과반수를 득표한 후보자를 당선인으로 결정한다라는 부분인데, 바로 이 유효표를 어디까지 두고 이제 해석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서로 의견 충돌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서로가 약간씩 주장의 근거는 있어요. 정세균, 김두관 같은 군소 후보들이 중도 사퇴하기 직전까지 받아간 표는 어쨌든 유권자들의 소중한 의지가 담긴 정당한 표로 해석하는 게 맞지 않냐. 거기에 따르면은 지금 이재명이가 최종 득표한 거는 50% 턱걸이가 아니라 49%로 적으니까 과반이 안 되니까 한 번 더 우리는 이 기회를 가져가야 된다. 뭐 지금 대충 이렇게 이낙연 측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대충 이 사람들이 무슨 갈등을 가지고 있는 건지 여러분들 대충 판이 짜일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낙연 측은 뭐 이런 논리들을 근거로 무효표 계산 방식에 대한 이의 제기를 공식적으로 지금 당에다가 접수까지 하고 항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판이 아주 재미있게 돌아가고 있죠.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도 한 가지 꼭 기억을 하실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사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민주당의 경선 상황은 이재명 측에 크게 유리하게 돌아갔던 게 사실입니다. 사실 이낙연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대가 안 됐죠. 후보들 가운데 이재명은 단연 압도적인 표를 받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그 상황이 반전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최근 부동산 비리 사건인 일명 화천대유 사건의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부각되자 국민 여론 같은 것들이 반영된 3차 선거에서는 논란의 중심에 있던 이재명이 놀랍게도 불과 28%라는 형편없는 득표율을 받았고, 반대로 그동안 힘이 좀 많이 빠져 있었던 이낙연이는 그 대안으로 무려 62%에 달하는 압도적인 득표율을 받아갔다라는 겁니다. 자, 가장 최근 경선 결과는 완전 정반대로 지금 이재명과 이낙연의 운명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가장 최근 경선 결과를 왜 설명을 드리냐면은, 만약에 이재명이가 이번 3차에서도 예전까지와 같이 압승을 거뒀더라면 사실 이번에 애초에 논란거리가 생길 여지가 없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가장 최근인 3차 선거에서는 이낙연이 오히려 2배 이상 더블 스코어 넘게 압승을 해버렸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재명의 총 득표율이 50% 훨씬 넘게 잘 순항을 하고 있다가 막판에 화천대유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불거지면서 애매한 수치까지 발목을 잡히고 있다라는 거죠. 때문에 지금 이번 무효표 논란을 이재명에게 유리하게 해석을 해줘도 50.29%로 아슬아슬한 과반 득표 턱걸이밖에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군소 후보들의 표를 더할 거냐 뺄 거냐에 따라서 과반이 됐다가 49%가 됐다가 그런 애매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번 3차 슈퍼위크에서도 이재명이가 압승을 거뒀더라면은 뭐 57%, 60% 이렇게 나와버렸으면은 사실 이 무효표 논란은 생길 이유가 없죠. 합치고 안 합치고 상관이 없으니까. 근데 이 표를, 군소 후보들의 표를 더할 거냐 뺄 거냐에 따라서 한 1% 왔다 갔다 하게 되니까 그래서 지금 과반이다 아니다 이렇게 논란의 여지가 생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흐름은 꽤나 중요한 정치 배경 지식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도 꼭 알아두셨으면 해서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자, 결국 그래가지고 다시 본론입니다. 이재명 측에 있어서 역시나 가장 큰 뇌관은 역시나 부동산 비리 사건인 화천대유 리스크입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부각된 이후에는 이낙연이 압승을 한 거고, 그래가지고 아마 이낙연이도 지금쯤 민주당의 경선이 단 몇 주만 더 늦어졌다면 어땠을까 하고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을 겁니다. 한 달만 늦게 민주당 경선이 시작이 됐더라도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누구도 몰랐겠죠. 아무튼 이 3차 경선 결과에 따라 가지고 이낙연이 무려 62%나 득표를 하다 보니까, 자, 이 결과 수치를 놓고 민주당 지지자들끼리도 지금 파가 갈려서 격렬한 이제 격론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대로 이재명을 대표로 내세워가지고 대선 레이스까지 가도 되겠느냐라는 근본적인 의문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3차 선거인단 득표 결과에서는 그동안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이재명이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8%로 한방에 박살이 나버렸고, 반대로 미지근했던 이낙연이가 무려 62%라는 압승을 거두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히 민주당 입장에서는 매우 중대한 대목입니다. 앞으로도 화천대유 문제는 계속해서 뭐가 더 나왔으면 더 나왔지 이게 쉽게 사라질 만한 문제는 아니기 때문이죠. 자, 물론 이 잡음은 우리의 몫은 아닐 겁니다. 결국 민주당 지지자들과 지도부 그리고 그 당원들이 알아서 선택할 문제겠죠. 자, 한편 현 민주당 대표인 송영길이나 민주당 선관위 측은 그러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이 인간들은 사실상 이재명이에게 손을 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후보가 확정됐다라며 공식적인 공표까지 해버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 민주당 내 갈등이 아주 재미있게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최근 하지만 다만 이제 과거 민주당 경선에서도 사실 똑같은 주장이 지금 이낙연이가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주장들이 나온 적이 있었다라고는 해요. 당시에도 당무위원회에서는 지금처럼 사퇴한 후보의 표는 일괄 무효 처리한다라는 결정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또한 법률의 문제라면은 법원이 최종적인 해석 권한을 가지겠지만 이거는 민주당 안에서 벌어진 당규의 문제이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사실 이렇게 민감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현저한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는 한 여간에서는 이 당내 문제는 건드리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자, 쉽게 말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의 판 자체는 일단 이재명에게 유리하게 짜여져 있고 사실상 민주당의 차기 대선 후보로는 결국 이재명이가 올라오게 될 게 지금 거의 확실하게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화천대유 사건에 관해 가지고 뭔가 결정적인 게 더 터져서 이재명이가 구속이라도 되지 않는 한 일단 이재명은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최근 이재명과 이낙연이 가지고 있는 이 당내 경선 문제, 첨예한 논란을 둘러싼 이 논란을 제가 알기 쉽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일단 이재명으로 맞아요. 판이 굳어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다만 저는 참 안타까운 게 이 사람이 정말로 얼마나 위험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거죠. 무작정 추진력이 강하다라는 식으로 묻지마 지지를 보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치의식 수준을 바라볼 때마다 참으로 걱정스럽고 안타깝다라는 기분이 듭니다. 당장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사만 보셔도 보세요. 재벌을 해체하고 전 국민의 토지를 배당하겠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죠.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정치 지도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 뭘까요? 여러 가지 덕목이 있겠지만 자, 추진력이 강한 것 이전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바로 그 추진력으로 지향하고 있는 국가의 방향성이 어디냐라는 겁니다. 국가 거시적인 방향성을 어디를 바라보고 있느냐가 지도자에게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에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 가운데 거의 절반 이상은 정치 철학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공약이나 정책을 분석하고 장기적으로 따져볼 인지 능력 자체가 없는 상황입니다. 심히 부족한 상황이죠. 단순히 나한테 5만 원, 10만 원 더 많이 나눠주고 부자들의 재산을 빼앗아 나눠줄 사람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나라의 미래가 과연 어디로 흘러가게 될지 참으로 걱정스럽습니다. 반미, 반기업, 친중 뭐 이런 것들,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매우 위험한 사상들이죠. 과연 반기업 정서와 반자유진영 뭐 이런 정서를 가지고도 국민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돌아올지 저는 의구심이 듭니다. 국민들이 이런 거를 왜 꿰뚫어 보지 못하는 걸까요? 이 나라의 미래가 참으로 걱정스럽습니다. 이 나라가 과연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